안녕하세요, 아오아저씨입니다. 중복을 맞아서 삼계탕을 먹으러 가기 전에 잠깐 헬스장에 왔는데요. 운동 영상 잠깐 보고 가시겠습니다. 등 운동 가볍게 조져주고 제가 좋아하는 벤치프레스 팔십 킬로그램로 삼 알엠, 백 킬로그램로 삼 알엠, 그리고 제 최대 중량인데요. 백십 킬로그램로 간신히 하나 성공했습니다. 밥 먹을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서 삼계탕집으로 가봤는데요. 제가 찾아간 삼계탕집은 야탑에 위치한 야탑골 한방 삼계탕이고요. 분당에서 두 번째로 맛있는 삼계탕집이라고 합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뉴판인데요. 일반 삼계탕, 얼큰 삼계탕, 찰밥, 인삼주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삼계탕이 몸에 좋다고 하네요. 기본 반찬은 양파, 고추, 마늘, 쌈장, 깍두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금도 있겠죠. 삼계탕이 나오기 전에 반찬 맛을 한번 좀 봐보려고 했는데요. 깍두기가 진짜 맛있었습니다. 깍두기가 정말 시원하고 맛있었고요. 그리고 고추 장에 딱 찍어가지고 크게 한 입 베어 물어 먹으면 에피타이저로 딱 좋았습니다. 마지막 한 입은 고추에다가 마늘을 이렇게 올려서 딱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똑똑하시니까 따로따로 드세요. 같이 온 일행이 가져온 과하 백세주인데요. 어떤 스토리가 있었는데 그건 까먹었고 소주랑 섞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삼계탕이 나왔는데요. 얼큰 삼계탕, 그리고 제 거는 일반 한방 삼계탕. 우리가 챙겨온 술도 있지만 여기서 시킨 인삼주 한 잔 쭉 따라서 아오 그냥 진짜 인삼주 한 잔 때문에 입맛이 확 올라갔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 건데요. 살을 크게 떼내가지고 딱 가까이서 보면은 되게 야들야들하니 맛있게 생겼죠? 닭가슴살 떼내서 단백질 보충. 크게 한 점 집어서 먹기 전에 인삼주 한 잔 딱 따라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오.
살이 진짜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진짜 괜찮아요. 인삼주 먹고 취했는지 교양 없게 고추 먹방을 하고 있죠. 마지막 한 방울까지 안 먹을 수 없었고요. 저는 말복에도 다시 올 생각이고요. 표정이 모든 걸 얘기해주고 있죠. 아오로 나타낸 야탑골 한방 삼계탕. 제 점수는요? 아오랑.